학군 좋은 위치에 복층 세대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주목! 안녕하세요, 꿀집입니다. 오늘은 부천 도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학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 이주를 하실 만큼 그만큼 학군이 좋습니다. 위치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초중고등학교를 다 오 분 이내로 통학 가능하면서 어, 학군 수준도 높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위층에는 통복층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리 원하는 자녀 세대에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인근에 버스 노선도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교통편도 좋고요. 장미공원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산책로도 좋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학군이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이 보시기에 딱 적합한 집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꿀집 시작해 보겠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는 삼천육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앞쪽으로 전혀 막힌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고요. 보시면 앞쪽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현재 눈이 너무 많이 와요. 그리고 날씨도 너무 흐리고 해서 채광 확인 못하는 게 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고요. 테라스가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폭 자체가 많이 넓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하지만 길이감이 좋은 테라스여서 집에 있으시다가 간간히 바람 쐬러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바람 쐬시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도 문제없는 집인데 오늘 보시다시피 눈이 오는 관계로 채광 확인 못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주방 모습 보시면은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위쪽으로는 히든 콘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 보시면 환기창 들어가 있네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그 옆쪽으로 냉장고짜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인근에 다 학군이 정말 밀집되어 있고 학군 자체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엄마들이 학군 때문에 이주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거든요. 어, 자녀 있으신 분들 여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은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부부 욕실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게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용하실 때는 크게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사이즈가 많이 큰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뭐 어린 자녀분이 있으시면 침대랑 책상 정도 배치하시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세 번째 방은 주방 옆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방은 창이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좋아요. 주방 옆쪽에 있기 때문에 다이닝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계절 동안 눈 오는 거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여기에서 차 한잔 드시고 이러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요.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휴젠트 설치가 되어 있네요. 휴젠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기도 정말 잘 되고요. 뭐 습기 제거에 탁월하기 때문에 저거 옵션으로 있으면 너무 좋아요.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저거 없으면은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전실입니다. 전실 바닥 부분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허리선반 들어가 있어요. 위아래 상하부장 들어가 있고요. 한쪽은 키 큰 장으로 들어가 있네요. 왼쪽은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 모습은 다 보셨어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실 건데 정면에 보면 이 층 계단입니다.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폭이 살짝 좁기는 합니다. 하지만 올라가실 때 막 낑기거나 이런 느낌은 없거든요. 살짝 좁을 뿐이지 올라가실 때는 그냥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 층은 이렇게 하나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 뭐 공간 분리 원하시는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나는 재택근무를 좀 많이 한다, 사무적인 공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이쪽 그렇게 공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층고도 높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 편안하게 서서 다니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도 넓기 때문에 원하시는 형태로 꾸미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난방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보시면 테라스 공간이에요. 테라스가 막 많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반듯하게 있기 때문에 실용성은 너무 좋아 보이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담이 높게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위험하지 않고 앞쪽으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도 너무 좋으면서 사생활 침해 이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나만의 프라이빗한 테라스로 사용하시기 딱 적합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어요. 여기는 도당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인근에 학군이 정말 잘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 조금만 나가시면 도당 사거리 쪽에 어, 교통편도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편도 좋고요. 장미공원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집 내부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어요. 복층 세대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객님 꿀집 찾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